안녕하세요, 레고꾼입니다. 오늘은 콜라보를 하게 되어 이렇게 마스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다른 마스크와 똑같이 표면을 매끈매끈한 타일로 표현해 주어서 기존 진짜 마스크와 비슷한 표면을 표현해 준 것 같고요. 처음에는 만들 때 빈틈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 또 어떻게 빈틈을 다 막아갖고 이렇게 매끈매끈한 마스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원래는 착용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끈이 짧다 보니까 귀까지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착용을 불가능한 1대1이 아니라 약간 10대 9 조금 부족한 사이즈가 되어버렸습니다. 안쪽 같은 경우는 되게 보기 흉하거든요. 색깔도 한 가지 색이 아니고 울퉁불퉁하기도 하면서 되게 못생겼습니다. 그런데 이 모든 것은, 이 안쪽의 모든 것은 바깥쪽에 이런 매끈매끈한 부분을 표현하기 위한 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스크는 이렇게 생겼고요. 만들면서 굉장히 1대1은 처음이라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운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레고꾼님과 같이 한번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제 콜라보를 통해서 레고꾼은 이제 마스크, 저는 손세정제를 서로 만들기로 했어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한번 제 손세정제 한번 보시도록 하죠. 우선 이 손세정제에 누르는 부분을 보시면은 대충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눌러는 줍니다. 이렇게. 대신 올라오는 거는 수동으로 다시 빼듯이 올려야 됩니다. 내려간 것도 막 많이 내려가진 못하고 한 여기 딱 일정한 크기로 여기까지만 내려갈 수 있고, 올리는 거는 한 마음대로 이렇게 높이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한번 가운데를 보시죠. 이제 손세정제 몸통 부분을 보시면은 이 부분은 병 속의 유리에 있던 그 부품을 4개를 그냥 그대로 갖고 와서 붙였습니다. 그리고 이 선 같은 거는 검은색으로 채워줬고요. 안에는 클리어 브릭들과 그리고 조그만 물고기들도 같이 넣어뒀습니다. 바닥 쪽과 그런 옷은 일단 대충 클리어 브릭 많고, 여기는 검은색을 사고 싶었지만 비싸가지고 그냥 회색으로 대체했어요. 자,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레고꾼과 제 이 콜라보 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오늘 여기서 끝이 아니라 뒤에 사진과 남은 우리들의 음성 녹음, 그리고 좀 다른 후기들 같은 것도 아주 잘 있으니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우리 각자의 채널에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부탁드립니다.
물론 이렇게 모두들 힘든 시기지만 다 같이 힘내서 코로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모두들 이제 손소독제와 마스크를 꼭꼭 잘 쓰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모두 예방해요. 화이팅!